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가수 유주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 어디 왔냐면요, 네, 여기 경기도 퇴촌에 위치한 도수리라는 곳에 왔는데 맛집이 있다고 해서 제가 걸어온 건 아니고 장시간 차를 타고 왔습니다. 사실 여기는 줄을 서다 못해 고속도로까지 사람이 많이 줄 서 있다 보니까 제가 특별히 오늘은 점심시간을 피해서 왔어요. 배가 너무 고프니까 제가 일단 이 집에 유명한 게 뭐냐면 바로 이 돈가스예요. 돈가스. 이게 무슨 돈가스냐, 일단 한 입 먹어보고 말씀을 드릴게요. 지금 군침이 돌아가지고 숨쉬기도 힘들어요. 자, 이 집 돈가스에는 특별한 게 있다고 하는데 제가 한번 한 입 먹어보고 말씀드릴게요. 이게 보니까 소스도 듬뿍 담겨 있고 일반 돈가스와 비주얼도 좀 틀려요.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. 아니, 이 돈가스를 먹어보니까 혓바닥에 살살 녹네요. 녹아. 응? 너무 녹다 못해 <laughs> 말이 안 나와요. 응? 잠깐만요. 이 피클을 또 하나 먹어야죠. 돈가스에 또 빠질 수 없는 게 피클이잖아. 근데 이 피클은 색깔이 좀 특별한데, 아니 사장님, 이 피클은 조금 색깔이 무슨 가루를 넣었나요? 색깔이 조금 틀리네요.
적채를 넣었어요? 적채.
적채요? 기존에 돈가스집에서 <coughs> 먹던 피클하고 또 맛이 틀린 게 시큼하면서도 개운한 맛이 나네요. 그게 적채 때문에 비법인가요?
네.
한 입 더 먹고요.
소스는 과일을 만들어서 만드는 거.
아, 과일 소스예요.
파인애플을 만들어서.
아, 그럼 이게 약간 조금 씹히는 게 파인애플이군요. 그래서 느끼하지 않고. 사실 제가 배가 너무 고팠는데 다른 돈가스 먹으면 체할 수도 있어요, 제가. 근데 입안에서 돈가스가, 고기는 국내산이죠?
네.
입에서 살살 녹아요. 이번에는 깍두기 한 점. 여러분한테 이게 칼로 삿대질한 건 아니니까 오해 마세요. 어쩐지 실질적으로 제가 돈가스 많이 먹어봤는데 조금 느끼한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맛있다. 쌀도 국내산 Made in Korea. 아니, 밥도 찹쌀이 들어갔어요? 이렇게 쫀득쫀득해요. 제가 아까 줄 서는 거 보니까 점심 때 항상 이래요. 저는 사실 여기까지 4시간 반을 달려왔거든요. 기다린 만큼 보람이 있네요, 진짜.